구월 십삼일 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신명기 사 장 사십일 절부터 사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도피성에 대한 말씀입니다. 모세는 요단 동편에 세 개의 도피성을 지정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그 도피성들의 위치와 그리고 목적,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도피성의 이름 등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편 최종적으로 가나안 땅에 지정된 도피성은 모두 여섯 개였는데요. 그 중에 세 개는 요단 서편에 위치했고, 그리고 다른 세 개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요단 동편에 위치한 도피성들입니다. 모세는 요단 동편의 땅을 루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에게 분배해 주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세 지파의 기업의 각기 중앙에 이 도피성을 지정했던 것이죠. 그렇게 하여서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곳에서 몸을 피할 수 있도록, 부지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머지 요단 서편의 도피성은 언제 지정해 주었을까요? 아, 마찬가지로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모두 다 정복한 이후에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지정했습니다. 도피성 제도는 인과응보적 율법의 규례를 초월합니다. 도피성 제도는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에서 비롯한 구원 제도였습니다. 아, 도피성은 연약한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절대적인 사랑의 표현이었죠. 도피성은 죄와 허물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인간에게 피난처와 안식처를 제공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 그 자체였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도피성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였습니다. 이어서 말씀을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일 절입니다. 그때 모세가 요단 이쪽 해 돋는 쪽에서 세 성읍을 구별하였으니. 그때, 여기서 그때가 언제일까요? 어, 앞서 신명기는 모세의 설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어, 총 세 번에 걸쳐서 모세가 설교를 하는데요. 바로 그때, 이때는 바로 첫 번째 설교를 마친 직후였습니다. 그리고 이때는 요단 동편에 세 지파에게 기업을 나눠준 이후였습니다. 요단 이쪽 해 돋는 쪽, 해 돋는 쪽은 동쪽이죠. 즉 요단 동쪽을 말합니다. 구체적으로는 헤스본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에게서 빼앗은 땅을 가리킵니다. 사십이 절입니다. 이는 과거에 원한이 없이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곳으로 도피하게 하기 위함이며 그중 한 성읍으로 도피한 자가 그의 생명을 보존하게 하기 위함이라.
원한이 없이, 증오함이 없이, 그리고 상대방에 대한 적개심이 없이라는 뜻이죠. 부지중에 알지 못하여, 뭐 무의식적으로 또는 실수로라는 뜻입니다. 그의 생명을 보존하게 하기 위함이라. 이처럼 도피성의 목적은 과실치사를 범한 사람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나 더 궁극적인 목적은 바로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그런 속죄가 무엇인지를 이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그리고 성경을 읽는 우리들로 하여금 어, 알게 하기 위함이었죠. 그 구원의 감격과 감사함을 깨닫게 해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도피성들의 위치가 다음 절부터 이어지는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삼 절, 하나는 광야 평원에 있는 베셀이라 루벤 지파를 위한 것이요, 하나는 길르앗 라못이라 갓 지파를 위한 것이요, 하나는 바산골란이라 므낫세 지파를 위한 것이었더라. 가장 첫 번째로 등장하는 도피성의 이름이 바로 베셀입니다. 베셀은 느보산의 동쪽 고원지대였죠. 그리고 두 번째로 등장하는 이 도피성의 이름은 길르앗 라몬입니다. 길르앗의 언덕이라는 뜻이죠. 요단 동쪽 사십 킬로미터, 야르묵강 남쪽 이십 킬로미터 지점에 위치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바산골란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 세 개의 도피성 모두 그 위치가 사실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 베셀은 루벤 지파의 이 레위인 성읍이었고, 이 길르앗 라몬은 갓 지파의 레위인 성읍이었고, 마지막으로 이 바산골란은 므낫세 지파의 레위인 성읍이었습니다. 이 도피성의 위치는 정확히 지정학적 위치가 각 지파의 이 기업의 정중앙에 위치했습니다. 그리고 각 도피성까지의 거리가 거의 같았어요. 즉 거리상으로 그러니까 삼각형을 이루었습니다. 정확하게 정삼각형은 아니지만, 즉 거리상으로 각 지파의 어느 누구에게나 동일한 기회를 주었죠. 누구나 쉽게 그리고 가장 빠르게 그 도피성에 다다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누구에게나 동일한 기회를 주십니다. 가장 빠르고 쉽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수 있는 기회를 누구에게나 동일하게 제공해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원을 받지 못함에 있어서 그 누구도 핑곗거리를 찾을 수 없다고 성경에서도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죠. 로마서 일 장 이십 절을 보시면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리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도피성으로 보내주셨죠. 그 사랑에 감사하여 오늘도 그 도피성에 내 모든 것을 맡기는 저와 장자 가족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어서 사십사 절부터는 모세의 두 번째 설교가 이어지는데요. 첫 번째 모세의 설교는 시내산에서부터 시작하여서 현재 그들이 진을 치고 있는 이 벳브올 맞은편까지의 광야 여정을 회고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사십사 절부터 이어지는 이 모세의 설교는 이스라엘이 과거 시내산에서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율법에 대한 강론이었습니다. 사십사 절 그리고 사십오 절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선포한 율법은 이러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후에 모세가 증언과 규례와 법도를 선포하였으니, 규례와 법도, 즉 율법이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율법은 이미 시내산에서 받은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였습니다. 그리고 이 율법을 모세가 증언했습니다. 뭐 입증하고 확정했다라는 뜻이죠. 즉 하나님의 신실하시고 또한 변함이 없으신 그 말씀을 모세가 다시 재해석하여서 선포했다라는 것입니다. 사십육 절입니다. 요단 동쪽 벳브올 맞은편 골짜기에서 그리하였더라. 이 땅은 헤스본에 사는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에게 속하였더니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후에 그를 쳐서 멸하고, 요단 동쪽 벳브올 맞은편 골짜기에서, 즉 모세의 두 번째 설교가 행해졌던 장소가 어, 기록되어 있죠. 이곳은 첫 번째 설교가 행해지던 장소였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요단 동편으로서 가나안 땅이 마주 바라다 보이는 그런 땅이었습니다. 어, 사십칠 절입니다. 그 땅을 기업으로 얻었고 또 바산 왕 옥의 땅을 얻었으니 그 두 사람은 아모리 족속의 왕으로서 요단 이쪽 해 돋는 쪽에 살았으며, 아모리 족속은 특별히 강력한 그런 족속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아모리 족속을 정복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그리고 모세에게 있어서 아주 특별한 감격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정복에 대한 이 감격을 또다시 이스라엘 백성들과 나누고 있는 장면이죠. 도저히 인간의 힘으로는 그 강력한 민족을 무찌를 수 없기에 하나님의 도우심에 대한 감격과 아울러 감사의 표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고 나서 다시, 다시 한번 그 땅의 경계를 말씀하고 있는데요. 사십팔 절입니다. 그 얻은 땅은 아르논 골짜기 가장자리에 아로엘에서부터 시온산 곧 헤르몬까지요. 시온산 곧 헤르몬까지요. 헤르몬산의 또 다른 이름은 시온산입니다. 시온이란 높은 곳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십구 절입니다. 요단 이쪽 곧 그 동쪽 온 아라바니 비스가 기슭 아래 아라바의 바다까지이니라.
아라바는 사해 바다를 뜻하지만 한편으로는 요단 동편의 땅 전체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땅은 비스가 기슭 아래 이 아라바의 바다, 사해 바다까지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나안 땅은 인간적인 힘으로는 도저히 정복할 수 없는 그런 땅이었습니다. 심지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뼛속 깊은 곳까지 노예였고 사십 년 이 광야 생활 가운데 전쟁의 경험도 전혀 없었던 그런 민족이었습니다. 이런 민족이 어떻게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있었을까요? 마치 아프리카의 소수민족이 미국과 전쟁에서 이긴 것과 마찬가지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이길 수 있었던 것은 단 하나, 하나님의 도우심이었습니다. 도저히 앞으로 전진할 수 없는 강력한 벽이 앞을 가로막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그리고 그 벽 너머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계획이 있다면 여러분, 그 벽은 아무것도 아닐 것입니다. 혹시 오늘 우리의 앞을 가로막는 벽들이 있습니까? 분명 그 벽 너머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그림이 있는데 너무나도 두려워서 나아갈 수가 없으십니까? 그렇다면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 벽을 무너뜨리고 앞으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앞으로 힘차게 전진하시는 저와 장자 가족들 되시기 바랍니다.